How is Photo Unlimited, this one 50. 50. This one free? 50. 50아50 50 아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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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이게 지금 다돈 내는 거라고 합니다 5 5루피씩 내네요 0 50 50 50 50 50 50 50 50 50 5이50 50 50 50 50 여기 이제 새월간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영화에서 나왔었다고 해요. 30, 모터 바이크, and this one. 1 0 rupees? r u p 50 50? 50 50? 50 50? 엄청 비싸네? 더 찍어야 돼, 그러면. 사진 더 찍을게요. 이거 너무 돈이 아까워서 사진 더 찍어야겠어.